안녕하세요. 임광자의 인체여행입니다. 오늘은 췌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췌장은 바로 여기에 있는데 일부가 여기 있는 거 위에 일부는 이 바로 뒤쪽으로 있고 여기가 역삼각형인데 옆으로 되어 있죠. 어떤 사람은 이 췌장은 굉장히 부드럽대요. 그리고 이게 23cm 정도로 길이는 그렇게 23cm 정도래요. 그리고 여기 가슴뼈라고 했죠. 여기는 가로막이고요. 가슴뼈라고 했는데 그거는 우리 가슴에 뼈가 이렇게 있어요. 세로로. 그 가슴뼈는 흉골, 바로 흉골인데 그 가슴뼈 아래 끝이 바로 간 있는데 여기 있죠. 그 다음에 여기 간에서는 쓸개즙을 만들어서 쓸개로 보내고, 그 다음에 12장으로 둘이 다 나와서 위에서 나온 강산을 갖다가 중화시키는데, 오늘은 췌장이니까 췌장을 얘기할까요? 여기서 보면은 바로 췌장이 여기서 길게 있죠. 근데 췌장은 내분비샘과 외분비샘을 겸하고 있어요. 3대 영양소, 녹말, 단백질, 지방을 갖다 소화하는 소화효소가 나오고 또한 혈당 조절 호르몬으로 나와요. 그러면 여기에서 3대 영양소 소화효소는 뭐냐 하면은 녹말을 엿당으로 분해시키는 아밀라제가 있어요. 그 다음에 단백질을 갖다가 폴리펩티드나 저기로 아미노산으로 분해하는데 아미노산까지는 안 되겠죠. 트립신이 있어요. 트립신이 바로 폴리펩티드로 만들면 펩티다아제가 바로 그 아미노산으로 분해를 시켜요. 그 다음에 지방은 바로 유화지방으로 되어 있는 것을 표면 장력을 약하게 해요. 쓸개즙처럼 표면 장력을 약하게 해가지고 리파제가 작용을 하는데 지방산과 그리세롤로 3대 1로 분해를 시켜요. 그래서 시험 문제 잘 나와요. 3대 1로 분해되는 건 뭐냐? 바로 지방이 리파제에 의해서 분해될 때 그래요. 또한 이 쓸개즙에는 콜레스테롤과 무기염류가 들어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이어트 한다고 계속 밥을 안 먹으면 12장으로 먹을 것이 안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바로 쓸개즙이 거기서 농축이 되고 되고 해갖고 담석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때 조심하셔야 돼요. 또한 여기에서 췌장에서는 3대 영양소 소화효소뿐만 아니라 혈당 조절 호르몬이 나와요. 우리가 식후에는 바로 포도당이 많아요. 우리가 먹는 밥이나 빵이 주성분이 녹말이잖아요. 녹말이 분해되면 포도당이 되거든요. 그러면 포도당이 양이 많아지면 포도당이 혈액에 녹으면 바로 혈당이거든요. 혈당을 높여주니까 여기에서 췌장에서 나오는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그 식후에 포도당을 갖다가 글리코겐으로 저장하는데 간과 근육에 저장을 해요. 그래서 근육에 발달한 사람은 혈당이 조절이 잘 된다고 그러죠. 그래서 근육을 키워라 그래요. 근데 식전에는 바로 이제 혈당이 부족해요. 우리가 그럼 기운 없죠? 에너지원인데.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어떻게 되느냐? 글리코겐을 포도당으로 다시 분해해요. 그런 호르몬이 글루카곤이에요. 그래서 이 췌장에서는 혈당 조절 호르몬과 바로 3대 영양소 소화효소가 나오고 췌장의 길이는 약 어떤 사람 말로는 23cm 정도고 아주 부드럽다고 그래요. 아주 부드럽고 그 다음에 이 췌장액은 중탄산염이 있어서 강력한 알칼리성이에요. 그리고 이거 이제 쓸개즙과 바로 췌장은 그 관이 합쳐져 갖고 담관과 췌관이 합쳐져서 유두부라고 써 있는데 여기로 개구하고 있어요. 글로 버리는 거죠. 바로 내보내요. 내보내. 강산즙이 위에서 들어오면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요.